맞지? 갈래나? 안녕. 바이바이.
우와, 다들 지름길로 가고 있었어.
몰랐어. 기분이 어떠신가요?
믿기지 않아.
<laughs> 무엇이?
내 17만 원. 오늘 불태우러 간다.
두둔 두둔 두둔. 결전의 날. 여기가 경기장이야. Hi.
How are you guys?
<laughs>
<laughs>
우와, 신기하다. 선수 입장. 지금 경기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무섭고 너무 떨리고 무서워요.
여기서 바지 벗으면
응, 옆에 걸로도 재봐. 다, 저 재봤어?
아니.
준비됐어? 요 길이는 어때? 바꿔오라고? 야, 어떡해? 바꿔오래요, 옷.
왜, 뭐 때문에?
이게 너무 좁다고.
여기 통.
이게 좁다고?
어떡해?
도복 사긴 좀 에반데?
강캐리 화이팅!
마리암 아드나 에리아.
아, 시간 좀 애매한데?
영상에도
아프겠다. 돈가스를 먹으러 가봐요. 아, 다 왔다. 제발 여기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기를. 진짜로, 진짜로. 들어갈 수 있겠다, 얘들아. すみません。6人です。はい。あ、はい、はい。 맛있다.
아, 살짝 찍어 먹어야 돼.
지금 여기 스타벅스로 관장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혜린이가 사준 도나스. 고마워, 혜린아. 잘 먹을게.
먹어?
너무 맛있어. 너 잘할 수 있지? 화이팅!
화이팅!
가서 몸 계속 움직여. 알겠지?
안녕!
어. 화이팅!
아, 지금 한 1분 좀 더 남았어.
이렇게 쭉 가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일본의 이런 거리를 진짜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이 거리를 그냥 걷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힐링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무 재밌어요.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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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라. 똥이야?
아, 이거는 졸라 맛있는데?
과감하다. 과감하다. 과감한.
왜 약간 고구마 냄새 나는데 군고구마?
약간 흑설탕 약간 그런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뭔가 느낌이 들어보니까.
나 가까이서 한번 볼래.
그냥 얼음인데요.
우유야, 그냥 얼음이야?
네.
해봐.
그러면은 매실청 뿌려줘.
아, 네 입 보여, 짜증나.
우와.
아, 이거 완전 그거 매실 담근 거 그냥 그거구나. 되는 거 아니지? 오. 너 말차야?
골고루. 너무 많이 뿌리면 달래나? 좋다.
저희 이제 숙소 근처로 왔는데 지하철이 갑자기 중간에 멈춰가지고 엄청 오랫동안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계신 분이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지하철에 인신사고, 그러니까 누가 뛰어들어서 이렇게 좀 멈춰있다 이렇게 해서 엄청 놀랬거든요. 근데 일본에서는 이게 좀 흔한 일이라고 그런 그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좀 그래서 잠깐 드럭스토어에 들려서 오늘 좀 몸을 풀어야 될 것 같아서 입욕제를 하나 샀어요. 오전에는 대회장에만 있었는데 경기장에만 13,000보를 넘게 걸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몸을 풀어야 내일 움직일 수 있겠다 싶어서 오늘 다른 친구들은 간단하게 저녁 먹고 이자카야 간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좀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욕제하고 노래를 들으며 그리고 <laughs> 긴장이 좀 많이 돼가지고 긴장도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들 따라서 지금 여기 마트에 왔습니다. 두부랑
친구랑.
계란을 샀습니다.
두 개.
맛있겠죠? 맛있을 것 같아요. 이 두부, 저는 일본 두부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을 것 같아요.
언니 내 저녁도 해도 돼? 저녁을 소개할게요. 저는 일단 마트 초밥 10피스 하나랑
아, 마트 초밥?
얘 지금 아리스서 이거 물고기 나와요.
우와.
아싸
맞아요. 이거는
어디야?
게이드.
뭐예요?
이거는 마카로니 계란 샐러드 마요네즈 토마토 컵라면
이거 그러니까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샀고요.
한 번에 다 먹는 거예요?
보고요.
보고요?
And then
어허, and 이제 버터밀크 소금빵 안에 버터가 있는 소금빵이고
이거 뭐예요?
뭐야?
언제 샀어요?
이거를
어디서?
뭐야?
어제 거기서
어디?
두 번째 후식은
거기 소금빵집.
네.
And then
푸딩. 제 저녁 끝.
푸딩. 아, 우와, 맛있겠다.
아, 이거 맛없는데. 저는 고국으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신라면. 이제 건더기가 좀 다를 거기 때문에 얼마나 다른지 비교를 해보려고.
네. 맞아, 맛있대요.
오늘 아침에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가져간 유부초밥.
유부초밥.
소바 정식이 나온 런치 세트에 이 튀김이 나왔어요.
맞아. 이거 진짜 맛있었음.
한번 먹어보려고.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이제 watermelon.
아, 나 두부 먹어볼게.
Watermelon.
아, 근데 좀 짤 것 같은데? 이게 요거 뭔지 아시죠? 두부?
Tofu.
역시 두부는 진짜 왜 이렇게 맛있을까? 두부에 와사비에 간장 조합은 실패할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도화감.
응. 얘가 되게 부드러워. 몽글몽글.
아니, 무섭지 않아?
응. 연두부 스타일.
응. 그래서 좋아해.
응.
나 한 입 먹어볼래.
근데 좀 기름 좀 덜 빠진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맛있어.
응. 응. 그니까. 앞으로 튀김할 땐 파래가 필수.
우유.
맞아.
우유 있는 사람.
저거 제가 먹으려고 샀는데 너무 달아서
아니, 올 때 사온 사람이 없는데 우유를 찾고 있어 또.
이거 완전 이거 딱 우유.
귀여운 채민이가 먹기로 했어요.
딱 우유에 말아 먹으면 이게 중화된다고 단맛이.
이거 제가 산 입욕제예요.
기분이 좋아요.
아까 사온 요 입욕제를 한번 해보려고요. 요 입욕제. 그리고 내일 시합이니까 친구들은 놀러 간 사이에 저 혼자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려고. 근데 너무 떨려요, 진짜로. 그러면 저는 목욕하고 올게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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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운해요, 지금. 아까 그 입욕제 안에서 얘가 나왔어요. 누워있는 얘 이름이 뭐더라? 산리오. 어? 아닌데? 산리오가 얘네. 건준이가 선물로 준 테이프 분홍 색깔. 건준아 고마워. 요거 뭐야, 래시가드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오늘 대회장 가서 요거 받았어요. IBJJ 아시안 오픈 티셔츠. 그래서 내일 몰라. 어쨌든 저는 내일 대회니까 내일 진짜 힘내볼게요. 화이팅 해볼게요. 진짜. 아, 왜 이렇게 건조하냐. 바이바이. 내일 만나요.